걸로 향해 오고 있다고 합니다. 폐하, 어서 자리를 피하소서.
소용없소. 우리 병력으로 막아낼 수 없을 것이요. 비단 이 궁궐뿐이겠소이까. 잘 생각해 보시오. 이건 그냥 협약이잖소.
그들이 보낸 문서를 보고도 하는 소리요. 외교권을 박탈당하는 것은 대한제국이라는 나라가 없어지는 거나 매한가지요. 사지를 다 잘라버리는 거나 다름없어. 폐하를 모시고 어서 다른 곳으로 가.
그래서 어디로 도망간단 말이오? 우리를 도와줄 곳이 있소이까? 문을 열어야겠소이다. 어서 폐하를 모시고 회의를 엽시다. 이렇게 죽을 순 없소이다.
대감!
마이니 스스메!
동양의 평화를 위해, 양국의 발전을 위해 망설일 필요 없어, 생각할 필요 없어, 입장을 밝혀야 해. 이 바람을 받으려면 산이 필요해. 우리 품으로 들어와 하나로 힘을 합쳐야 해. 폐하께서 몸이 편찮으셔서 만남을 미루고자 하십니다. 벌써 몇 번째 미루기만 하십니까? 어서 오전회의를 여세요! 동양의 평화를 위해, 양국의 발전을 위해 여기 도장을 찍어 반대하는 자 있나? 어디 한번 나와봐.
영원 그 협약서에 도장을 찍을 수 없소이다.
폐하, 학부 대신 이완용 말씀 올립니다. 일본이 이제 러시아까지 격파했으니 무엇이들 못하겠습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타협적으로 일을 처리하려고 하니 우리 정부도 일본의 요구에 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나는 절대 동의할 수 없소이다.
찬성인가 반대인가 한 명씩 의견을 말해봐라. 우리 제안을 거부한다면 응분의 대가를 치르리라. 찬성이요! 모두 찬성이요! 학부 대신 이완용, 군부 대신 이근택, 내부 대신 이재용, 농상공부 박중현, 외부 대신 박제순, 법무 대신 이하영.
참정 대신 함규설 끝까지 반대하오.
주상의 도장은 필요 없소. 한국 정부 및 일본국 정부는 양제국을 결합하는 이해공통의 주의를 공고히 하고자 한국의 부강의 씨를 인정할 수 있을 때에 이르기까지 이를 위하여 이 조관을 약정한다. 협약 내용을 공표하시오.
예. 제1조 일본국 정부는 제 동경 외무성을 경유하여 한국이 외국에 대하는 관계 및 사무를 지휘 감리하며 일본의 외교 대표자 및 영사는 외국에 체류하는 한국의 시민 및 이익을 보호할 것이다.
제2조 일본국 정부는 한국과 타국 사이에 현존하는 조약의 실행을 완수하고 한국 정부는 일본국 정부의 중재를 거치지 않고 국제적 성질을 가진 어떤 조약이나 약속도 하지 않기로 생각한다.
제3조 일본국 정부는 한국 황제 폐하의 벌하에 한 명의 통감을 두게 하며 통감은 오로지 외교에 관한 사항을 관리하기 위해 경성에 주재하고 한국 황제 폐하를 친히 내한할 권리를 갖는다.
일본국 정부는 또한 한국의 각 대항장 및 일본국 정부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지역에 이사관을 설치할 권리를 가지며 이사관은 통감의 지휘 아래 종래 제 한국 일본 영사에게 속하던 일체의 직권을 집행하고 협약을 실행하는 일체의 사무를 맡는다.
제4조 일본국과 한국 사이에 현존하는 조약 및 약속은 본 협약에 저촉되지 않는 한 모두 그 효력이 계속되는 것으로 한다.
제5조 일본국 정부는 한국 황실의 안녕과 존엄의 유지를 보증한다. 너희가!
여봐라! 걔 누구 없느냐? 걔 누구 없느냐? 옥새를 찍지 않았단 말이다. 찬성할 수 없단 말이다. 여봐라! 어찌하면 좋단 말이냐. 이 조약이 아무리 부당하다고 알려도 누구 하나 내 소리를 듣지 않는구나. 길이 보이면 걸어야 하지. 날개가 있다면 날아야만 해. 끝이 보인다 해도 주저하지 마. 살아있으니 살아야만 해. 무엇보다 중요한 황제의 사명, 내 몸이 짓밟혀도 백성을 지킨다면 이대로 보낼 순 없어. 이대로 죽을 순 없어.
신이준 폐하를 배웁니다.
그래, 준비는 되었느냐?
이상설은 연해주에서, 이위종은 러시아의 수도에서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그래,
폐하, 이번 일을 알게 되면 일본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내 목숨이 위태로워지겠지. 그대는 개의치 말고 지금 즉시 헤이그로 출발하도록 하라. 반드시 이 조약의 부당함을 만국평화회의에서 알리겠습니다. 반드시.
이 조약은 비단.